요즘 다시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종목 바로 필옵틱스입니다. 첫 번째 포인트, 기술력 선점. 필옵틱스는 유리기판, 즉 glass substrate 가공 기술을 선점한 기업입니다. 반도체 패키징의 핵심 공정인 TGV 장비를 직접 개발했고, 이는 인텔, 삼성전자, 엔비디아가 주목하는 차세대 기술이죠. 유리기판 시대가 열리면 필옵틱스는 가장 먼저 수혜를 받을 기업 중 하나로 꼽힙니다. 두 번째 포인트, 다양한 장비 라인업. 필옵틱스는 반도체뿐 아니라 디스플레이, 2차전지 등 다양한 산업의 레이저 장비를 공급하고 있습니다. 즉, 한 분야의 업황이 흔들려도 다른 산업으로 기술을 응용할 수 있는 구조예요. 이게 바로 필옵틱스의 내구성 있는 성장 기반입니다. 세 번째 포인트, 실적 부진은 일시적. 상반기 실적이 부진했던 이유는 단순했습니다. 고객사 투자 시점이 지연됐기 때문이죠. 하지만 하반기에는 유리기판 양산 테스트가 본격화되면서 TGV 장비 매출 반등이 기대됩니다. 시장 전문가들은 실적보다 기술 스토리에 주목하고 있습니다. 네 번째 포인트, 기관과 외국인의 관심. 최근 기관과 외국인 수급이 다시 유입되면서 테마 내 대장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. 기술력, 수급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살아난다면 재평가의 기회가 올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 포인트, 장기 성장 스토리. 필옵틱스는 단기 성과보다 구조적 성장의 길 위에 있습니다. 유리기판, 반도체 패키징, 2차전지 이 세 산업이 모두 성장할 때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종목 중 하나가 바로 필옵틱스입니다. 지금은 실적보다 방향이 더 중요합니다. 기술과 시장의 중심을 향해 가는 기업, 필옵틱스의 진짜 시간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.